용기가 생겨. 아, 선생님! 스트리머 좋아하는 선생님! 당신은 용기 갖지 마 지금. 내일 방송에서 물어봐야지. 당신 진짜 방송에 진지하게 후원으로 물어보죠? 그럼 이제 방송 끝나고 오빠! 아, 방송에서 누가 고백했잖아. <laughs> 아, 며칠 전부터 그런 거 같긴 했는데. 잠깐만. 형, 그 좋아하는 여 스트리머가 있는데 고백하면 연애 가능성이 얼마나 있? <laughs> 아니, 웃어서 죄송해요. 아니, 근데 가능성이 없진 않아 얘들아. 이거 몰라요? 이거 안 봤어? 별풍선 쏘던 열혈팬과 결혼하는 비제이. 돈 많고 이렇게 생기면 되거든.
친구야, 나도 좋아하는 남.
<laughs> 얼굴도 반반하게 생겨야 되고 돈도 많고 그 외에 매력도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성공하신 거예요 이분은. 근데 이게 얼마나 드물고 힘든 일이면은 기사가 이렇게 나냐. 제가 진짜 방송판에 지금 몇 년 있었거든요. 공론화가 안 된 사적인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. 저는 이런 경우 처음 봐요. <laughs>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. 희망편 보여드렸으니까 절망편 보여드릴게요. 절망편. 주둥이 방송님하고 결혼하는 법이요. <laughs> 일단 제 주둥이는 캡니다. 주둥이 하마랑 결혼하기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제가 과연 이 친구랑 결혼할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될까요? 아, 그리고 제가 술자리마다 여캠한테 가끔 물어보거든요. 야, 만약에 너 팬이 사귀자면 사귈 거야? 물어보거든요. 존나 잘생겼어. 이 이상형 그 자체야. 근데 네 팬이야. 네 방송 봐. 사귈 거야? 물어보죠. 진짜 백에 백이. 그건 좀. <laughs> 내 방송까지 봐. 생방송 뭐 채팅까지 쳐. 그건 좀. <laughs> 꼭 물어봐. 생방송 봐를 꼭 물어봐. 어, 생방송 봐. 아, 왜 보지? <laughs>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거 밖에서 마주치는 거지. 일코 오지게 하는 거야. 결혼을 꼴이라고 난 뒤에 저 사실 나 그 트위치의 겨드랑이 시큼달큼이야. <laughs> 그러면 이제 이혼을 하고 말고는 그때 문제고.
아까 여스트리머랑 연애 채팅 쳐서 밴 먹었는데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?
후원으로 아이디 알려주시면은 밴 풀어드리겠습니다. 여캠한테 써 아이디 너한테 주냐? 아, 여캠한테 돈 쏜다고 걔들이 안 사귀어준다니까. <laughs> 아, 왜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정말. 혹시 그분과 연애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셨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 간략하게 이제 자기 이력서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? 간호사, 의사, 의료계에서 일하는 직업을 좋아한다 해서 간호학과 졸업해서 서울 아산병원에 간호사로 근무 중이라고? 순전히 그분 하나 때문에? 놀리려고 했더니 놀리면 안 되겠는데?
근데 방송 보면서 잘생기고 돈 많고 개인 병원 차린 의사 선생님도 그 여캠을 좋아하면 어떡해?
<laughs> 야! <laughs> 그분이 마른 사람 극혐한다고 해서 매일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멸치해서 고등어까지 갔다고요? 그 뭐 그분의 그 이상형들이 있는데, 야, 이상형이 차은우 좋아해, 난 송강 좋아해, 이런 애들 남친 보면은 어 이런다니까? <laughs> 아, 원래 사랑이라 그런 거야. 사실 이런 조건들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마른 사람 안 좋아해요. 진짜 마른 사람 안 좋아하는 거겠. 근데 이거는 진짜로 그냥 플러스 알파인 거? 저는 그분만 생각하면 매일을 살아간다고요? 아, 그래요. 사랑에 빠졌으면 그럴 수 있는데 그분이 진짜 원하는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인 거예요. 노력하는 건 알겠어. 근데 이제 그분이 말하는 건 자연스럽게 만났는데 너무 마르지 않은 사람, 자연스럽게 만났는데 어? 의료 쪽 일하네? 어, 멋있다. 그리고 그 의료 쪽 일하는 게 멋있다 보인다 하시는 게 그냥 최근에 의료 드라마 본 걸 수도 있어. <laughs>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거 정주행했을 수도 있어. 아, 맞잖아.
만약에 그 스트리머분이 그런 걸 좋아하실까? 내 얘기를 하나하나 다 듣고 내가 의료 쪽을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의료 쪽에 취업했고, 뭐 내가 마른 거 싫다 했으니까 운동을 했고, 내가 가볍게 얘기한 거 하나하나 다 기억해갖고 바꿔간 사람을 좋아할까? 이게 선생님 입장에서 로맨틱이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스릴러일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선생님 입장에서 노력하신 거 알겠어요. 내가 말을 좀 너무하게 하는 걸 수도 있는데 현실이야. 아, 조언 감사합니다. 처음엔 고로시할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좀 진지해졌어요. 처음엔 진짜 아이 씨발 유튜브 각이다 마음이 있고 그런 건 알겠어. 노력하시는 것도 알겠는데 그분을 좋아함으로써 어, 그분의 이상형에 들어가기 위해서 직장도 구했고 운동도 시작했고 긍정적이긴 한데 너무 그분만 바라보고 있지 말아라 이거예요. 지금 당신이 그렇게 바뀐 만큼 당신이 기대하는 게 이만큼 클 거 아니야. 당신이 기대치가 이만큼인데 당신의 기대치가 이루어질 만큼 그 희망편은 진짜 이만큼 먼지 한 톨도 안 돼. 이건 현실이야 진짜. 상대는 그런 거 몰라봐줘. 네가 얘기해준다고 감동 안 먹어. 알고 싶지도 않아. 그거는 아셔야 됩니다. 어떠한 보상 심리를 가지고 그러시면 안 돼요. 물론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잘 될 수도 있어. 아까 그 비제이 분처럼 잘 될 수도 있는데 좀 어렵다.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고 있지는 말아라. 기대가 크면 상심도 크니까. 처음에 고로시다 말 빨라지는 거 뭐 진담인 거 느낀다고? 아 진짜 열심히신 것 같아서 그래. 상처받을까봐. 하여튼 화이팅입니다. 아 그래도 점점 멋있는 사람이 되고 있는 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.
하긴 나도 오 년차까진 샤인이랑 결혼할 줄 알았어요.
저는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근데 다들 그런 시기가 있어. 나도 그랬어. 짝사랑만 이 년 반 했거든요. 사실 부딪히고 깎이고 거기서 회복하는 과정에서 멋진 사람이 되는 거거든. 나도 그 친구 아니면 안 될 줄 알았어. 그분이랑 연애하려고 일부러 연애 안 했다고요? 사실 그분은 연애했을 수도 있어요. 지금. 지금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지금도 하고 있을 수도 있어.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하는 거예요. 방송 딱 꺼지고 오빠! <laughs> 선물 받은 거 정리 좀 하고. <laughs> 그러면 저 연애해도 될까요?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? 그 스트리머한테 물어봐야 될까? 아니 그분한테도 물어보면 안 돼. 그분한테 그런 거 물어보지? 어 내가 님 연애하지 말랬어요 이러다니까? 그분은 오히려 님이 연애하기를 원해요. 본인한테 물어보세요. 본인이 마음에 있는 스트리머 이분을 포기하고 다른 분과 연애할 준비가 됐을까? yes란 대답이 나오면 연애하셔도 됩니다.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 없어요.
부스 가서 같이 놀고 하기도 했어요.
나 마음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는. 어. 에이 씨발 얘들아, 뭐 여기다 물어보고 나 돈 벌고 좋지만은 <laughs> 나한테 물어볼 용기가 있으면은 몇백 명 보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고로시다가 용기가 있으면은 야 걔한테 물어볼 용기는 없냐? <laughs> 걔한테 그냥 물어봐. 나 어떻게 생각해? 용기가 생겨. 아 선생님, 스트리머 좋아하는 선생님, 당신은 용기 갖지 마 지금. 내 방송에서 물어봐야지. 당신 진짜 방송에 진지하게 후원으로 물어보죠? 그러면 이제 그 여스분 내가 이제 상황 똑같이 재현해볼게. 아 이거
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. 저 진짜 누나 좋아해요.
어? 아, 아 근데 방송은 방송으로 봐줬으면 좋겠는데. 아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잖아요 이러고 채팅창에서 이제 어 막 내 다시 내 다시 몰라. <laughs> 야 천에 천에 뭐, 어, 뭐 <laughs> 상처를 견뎌낼 자신 있어 그거? 어 그거 나도 못 견뎌. 하지마 그거. 어. 그럼 이제 방송 끝나고 오빠! 아 방송에서 누가 고백했잖아. <laughs> 아, 며칠 전부터 그런 거 같긴 했는데 오히려 그것도 낫다 생각해. 깔끔하게 고백했다가 깔끔하게 차이고 그리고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으면 그게 낫다 생각해 나는. 왜냐면 저분 너무 저, 자기 인생을 갈아놓고 있어.
나도 스트리머가 되어 성공해서 지인으로 시작한다.
근데 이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성공한 스트리머가 됐다 그래서 그 사람 마음까지 훔칠 때 장담은 아니에요. 입장권 얻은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포기하라는 거야. 아 오늘 어지럽네. 아 어우 당 떨어져.